투명인간의 저녁 식사.
세모야, 친구가 맛있게 밥을 먹고 있네. 우리도 먹을까?
그래, 그래. 어? 근데 저기 옆에 투명한 사람은 누구지?
몸이 투명해서 몸 안의 모습들이 다 보여.
어, 근데 친구는 큰 햄을 먹었는데 몸속의 음식들은 잘게 부서져 있어.
그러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우리는 크기가 다양한 음식을 먹어요. 그리고 입안에서 치아가 음식을 잘게 부수고 침과 함께 섞여 물렁물렁해져요. 잘게 쪼개진 음식들은 몸속으로 내려갈수록 더 작게 쪼개져 먼지보다도 작아져요.
이제 만들어 볼까요?
재료를 준비해요. 손잡이, 음식 스티커, 바닥판, 소화 과정 필름, 테이프가 필요해요. 손잡이의 흰 부분에 음식 스티커를 붙여요. 위와 양 옆에 테두리만 붙여야 해요. 음식 손잡이를 필름과 바닥판 사이에 넣고 필름의 동그라미 부분을 찾아 음식물을 옮겨 보아요.
실험 원리를 탐구해요. 우리가 쑥쑥 자라려면 영양분이 필요해요. 음식을 먹으면 소화를 통해 영양분이 몸속으로 흡수돼요. 입에서 음식물을 잘게 부셔요. 식도를 따라 위로 내려가요. 위에서 죽처럼 흐물흐물해져요. 작은 창자에서 몸에 필요한 영양소 알갱이로 흡수돼요. 큰 창자에서 찌꺼기만 남아 똥으로 나와요.
소화. 소화한 음식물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몸에서 흡수하기 쉽도록 잘게 자르는 과정을 말해요. 음식은 입, 식도, 위, 작은 창자, 큰 창자를 거쳐 소화되고 찌꺼기가 똥으로 나와요.
생각을 키워봐요. 영양소는 어떻게 흡수될까?
작은 창자의 안쪽 벽은 수많은 주름으로 되어 있고 이 주름에는 융모라는 작은 털이 나 있어요. 이 융모는 집에서 쓰는 수건과 비슷하며 수건이 물을 빨리 빨아들이듯 영양소를 빨리 흡수할 수 있도록 해줘요.
투명인간처럼 내가 먹은 음식물이 다 보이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